이건 뭐죠? 이 이상한 기분은 대체...
제 말
와우.
알아들으셨나요?
誰もが目を奪われてく。君は完璧で究極の
<laughs> 시간은 우리의 편이에요. 저쪽은 유한하고 우린 무한하니까. 그 오만한 얼굴이 일그러질 때까지 저희는 계속 반복하면 돼요.
뭐 마음대로 해라.
그럼 회복되는 대로 바로 갈...
안녕하세요. 이곳에서 뭘 하고 있나요?
마리안!
여길 어떻게 알고... 아니, 어떻게 여기까지 왔죠? 이 랩처의 바다를 어떻게 뚫...
랩처들을 다 돌려보내세요. 그리고 다시는 왕국을 넘보지 마세요. 왜 대답이 없죠?
이건 뭐죠? 이 이상한 기분은 대체...
제 말 알아들으셨나요?
분부대로 하겠습니다. 여왕님.